10분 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이거 기술적인 문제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그 10분 사이에 경기가 진행이 되면은 저희가 전체 화면으로 띄워는 드리는데 중계는 따로 없다는 점 유의 바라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지금 우리 구조 선수들 출발 신호 잘 이렇게 파악해서, 자, 일단 선수들 내려와야죠.
네.
그죠?
네.
자, 우리 4레인의 분포초등학교 선수와 3레인의 부산 진구스포츠클럽 선수가 가장 빠르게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3레인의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는데요. 자, 과연 3레인 선수는 몇 초대를 마크할지 한번 지켜볼까요? 자, 33초 04의 기록으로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이어서 4레인의 백지성 선수 35초 94, 8레인의 정준우 선수가 38초 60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아직까지 32초대의 3명의 선수가 1, 2, 3위를 마크해주고 있는데요. 자,
굉장히 치열하네요.
맞습니다.
네.
자, 구조 경기 선수들 경기를 다 치른 것 같고요.